대우건설, 현대건설, 그리고 지에스건설 삼 사 개별 분석에 의해서 어, 이 삼 개 회사 건설회사 경영 성과를 비교해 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예, 두 번째 대문은 개별 분석에서 예, 다 그 나름대로 설명드렸기 때문에 어, 화면만 잠깐 스킵해서 넘어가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 예, 주가를 보면은요, 장부가격 대비 그 시장 가치를 대우건설이 그 구십일 퍼센트로서 가장 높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아, 장부가격보다도 물론 이제 낮은 수준들의 건설 현재 업이지만은 일 위 넘어가는 데가 어디 있는지 아직 기억은 잘 나진 않고요. 그나마 그래도 그 대우건설이 장부가격에 가장 근접하게 대우를 받고 있다. 아, 그리고 요 이 순서를 나열을 했는데 아마 그 이 주가 그 이 장부가격 대비 그 피비알 가격이 에, 기업의 그 신뢰도의 그 순서와 같다, 그런 그 느낌을 받습니다. 실제 그 개별 분석을 하고도 어, 그런 느낌이 좀 짙거든요. 어, 그래서 전에 그 작년에도 그 어, 연간 사업 보고서를 분석을 했을 때 에, 대우건설부터 그 분석을 해보고 싶은 어, 그런 기분이 들 정도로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가 어, 상대적으로 그 대우건설이 투명했습니다. 그 점을 저 강조해서 말씀드리고요. 상대적으로 지에스건설이 좀 문제가 있어 보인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아, 손익 내용의 비교를 해보면은 어, 개별에서 좀 다 얘기가 됐기 때문에 예, 티오이 생산성만 비교를 하면은 역시 그 대우건설이 일 점 삼오로서 어, 가장 높고요. 그 다음에 이 위가 지에스건설, 삼 위가 현대건설인데, 아, 이거를 개념적으로 그 남들이 물어봤을 때 제가 설명하는 방법은, 아, 연초에 일억 가지고 사업을 시작했는데 이, 이 삼월 말, 일 분기 말에 삼천오백만 원 벌었다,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합니다. 아, 영업이익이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적은 것들은 어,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포함 그 미청구 공사가 그 증가했기 때문이고 지에스건설은 감소했기 때문입니다.
어, 연말 판매 예측 요소로서 Throughput 기준으로 했을 때 에, 매출 재료비하고 가공비, 에, 총 제조 원가, 총 건설 원가로 기준한다면은 두 개를 합치면은 백이 나오게 되어 있는데요. 어, Throughput 회계는 다릅니다. 아, 이거 매출 재료비는 매출에 비례하는 거기 때문에 에, 생산 재료비하고 매출 재료비의 그 갭만큼 그 비율이 차이가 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뭐 높고 낮은 게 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<clears throat> 각각의 그 공사 내역들이 틀리기 때문에 재료비 그 투입량이 에, 서로 다 상이할 거고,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건설이 그 가장 칠십 퍼센트가 넘게 나오는 것은 에, 이게 외주비 포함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에, 외주 발주 단가가 높은 거 아니냐, 이렇게도 좀 해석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. 어, 상대적으로 이제 그 현, 이 직영, 현장 운영 비용은 가장 낮은 거로 이렇게 에, 나타납니다. 어, 판매관리비는 그 판매관리비의 그 매출액 대비 비율인데요. 지에스건설이 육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오네요. 어, 대우건설과 현대건설은 좀 유사하고요. 비용의 성격적 분류는 그 매-, 엠씨 매출원가 재료비하고 운영비용하고, 어, 분리하는 데 의의가 있음을 또 말씀드리는 거고, Throughput 분석을 위해서. 어, 그리고 그, 이 가공비율, 즉 건설업 쪽에서는 이제 현장 운영 비용이다, 저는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데, 에, 이것이 이제 그 현대건설이 가장 낮게 나타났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대우건설이 그 두 번째, 그리고, 어, 지에스건설이 세 번째로 가장 높게, 에, 나타납니다. 어, 총 건설 비용이기 때문에, 에, 원가 개념으로서, 어, 그 현장 운영 비용하고 그 다음에 재료비를 합치면은 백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그걸 보면은 지금, 음, 재료비가 가장 높은 것이 이제 현대건설이죠. 어, 총 제조 건설 비용의 차이는, 어, 대부분 개별 분석에서 확인했듯이 에, 미청구 공사의 증감액이 주종을 이루게 되겠습니다. 거의 뭐 백 퍼센트 그렇습니다만 지에스건설만, 아, 불확실한 그 상황이라는 걸 말씀드리고요. 어, 운영비용 중에서 인건비를 비교해 보고 싶었는데, 에, 현대건설이 에, 분기 그 비성분 데이터를 내질 않아서 현대건설 거는 그 이천이십일 년도 연간 연봉이 되겠고요. 어, 대우건설은 일 분기를 기준해서 예측을 할 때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일억 오천 선까지 올라갈 것 같다. 그 다음에 이제 지에스건설은 일억 천삼백만 원 정도 어, 될 것 같다, 이렇게 예측이 됩니다. 어, 대우건설이 중흥 그 건설그룹, 중견그룹한테 그 흡수, 예, 인수당하고 그 다음에 최대 주주가 되면서 어, 뭔가 보너스적인 성격의 임금 인상을 해준 거 아닌가, 그런 에, 추측도 해보게 됩니다. 재고자산 회계 투명성 이 단계로서요. 그, 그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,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아니고 그, 어, 그거 포함이죠. 그거 하고 그 다음에 비성분 재고자산의 변동하고 그 갭이 있는데 그 갭이 미청구 공사 증감액을 어, 가감하면은 대우건설, 현대건설은 일치하는데 지에스건설은 일치하지 않습니다. 아, 또한 그 현금 흐름표 기준으로 했을 때도 어, 마찬가지로 지에스건설은 금액은 크진 않지만 에, 천삼백만 원이란 또, 어, 약간 그 불명예스러운 그런 차이를 어, 나타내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그 지에스건설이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투명성이 좀 불투명하다고 느껴지는 것을 이 자리를 불어서 좀 다시 한번 그걸 좀 구체적으로 좀 논의를 해보고자 하는데요. 어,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에 용지를, 용지가 그 일, 일 분기에 이 싹 없어졌거든요. 이천이십 년도 말 오천이백사십칠억 원의 그 용지가 졸지에 없어졌어요. 그리고 보면은 주택건설 계정으로 넘어간 것으로 그렇게 추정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실제 공사에 투입된 그 용지만 넘어가는 거로 되어 있는데, 에, 그렇다면은, 그렇다면은 이렇게 그 팔천이백육십억 원으로 갑자기 졸지에 그, 어, 주택건설 계정이 재공품 성격이기 때문에 이게 매출원가에 반영이 되거든요. 그러면 이게 그 재공품이 증가를 하면은, 에, 영업이익이 증가하는 것으로 그렇게 그 매출원가 산식 로직은 그렇게 돼 있죠. 그러니까 이거를 보고서도 이천이십일 년도에 에, 영업이익이 많이 나오도록 매출원가를, 어, 낮게 하려고, 어, 이런 그 조정 작업을 하지 않느냐 하는 의혹을 하게 만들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그 이천이십일 년 말까지 와서 그렇게 크게 준 것도 아니에요.
어, 이게 그냥 일시에 그렇게 투입이 됐다 그러면 어, 여기 와서도 그 이 팍 줄어야 되는데 그렇게 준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거 이천이십일 년 말 그 주택건설 계정의 잔액하고 어, 이천이십일 년 일 쿼터 일 분기에 그 차이를 보더라도 이게 다 소진된 게 아닌데 주택건설에 넘겼다는 것은 지금도 그 건설 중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. 사실이 그런지 아닌지는 실사를 해보기 전에는 모르는 거죠. 어, 오천이백사십육억 원이라는 게 많은 땅을 가지고 있는 건지 아니면은 어디 그 면적은 작은데 아주 그 금싸라기 땅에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건지 그 뭐 그거 저로서는 확인할 방법은 없습니다만은 요게 이제 급격한 변화가 좀 의문점, 비정상적인 회계 처리로 어, 판단이 됩니다. 그래서 비용의 성격적 분류를 그 이 한번 그 구체적으로 회사가 제시한 거를 어 살펴보면은 예, 일시에 이제 그 오천억 원이 그 증가를 했거든요. 재고자산의 변동액이. 그래가지고 일 분기하고 전년도 일 분기하고 어 매출액은 크게 증가한 것도 없는데 이게 그 육천억이나 증가, 아, 차이가 나는 거로 되어 있거든요. 어, 여기 재고자산 변동만 보더라도 오천억이 일시에 그 증가한 거로 되어 있다. 이런 것은 사실상 아, 어떤 그 트렌드가 있기 때문에, 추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급격한 거는 비정상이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. 이것은 비정상적인 회계 처리다, 이렇게 인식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예, 전반적인 거를 그 그렇게 크게 높게 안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쪽에서는 줄여 놓, 놓았지만은 예, 매출원가는 그렇게 해서 매출이익이 나오도록 해놨지만은 예, 거꾸로 뭐 조정 기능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기타가 또 사천사백이십칠억 원이나 크게 그, 이, 높습니다. 이것이 구체적으로 뭔지는 아무리 주석을 내놓는다 하더라도 어, 디테일하게 얘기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. 그 차이가 무엇인지. 아마 주석 내용들은 이런 것도 좀 해줘야 더 깔끔하고 투명한 어, 기업의 신뢰를 올릴 수 있는 그런 거 아니겠나 싶어요. 어, 기타란 것은 금액이 작아야 기타인데 기타가 기타가 아니고 어, 매우 큰, 제일 큰 금액이거든요. 이게 무슨 기타냐 이거죠. 이 정도 금액이면은 따로 그 계정 과목을 내서 설명을 해줘야 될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합니다. 따라서 어, 지에스건설의 이천이십일 년도 일 분기 포함해서 연말까지 다 영향을 미칠 거니까 비정상적인 회계 처리 방법이었다고 저는 정의를 내리고자 합니다. 그것이 분식회계다 아니다 이제 이런 개념을 떠나서 음, 상식에 어긋난 비정상적인 회계 처리다 라고 보여진다는 거죠. 이 숫자적인 데이터들이 그렇게 추정하게 만들고 있다. 아, 의구심을 내게 만들고 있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경영평가 지표에서 그 재고 회전율이 가장 높은 것도 역시 그 대우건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재고 회전율이 높은 기업일수록 저는 양호한 기업이라고 저는 주장하는 바입니다. 아, 현대건설이 가장 낮고요. 티오이 생산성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역시 대우건설이 가장 높고, 그러니 주가가 당연히 높겠다. 그 다음에 미래가치 금액도 가장 세게 산출이 됩니다. 어, 그리고 대금 수금 속도도 빠르네요. 빠르다는 얘기는 그만큼 뭔가 그 신뢰성이 있으니까 대금도 빨리 받는 거 아니냐, 또 이렇게 또 얘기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매입 채무에 대한 거가 현대건설보다는 좀 늦게 준다는 게, 이게 대우건설은 요게 문제입니다. 자기네들이 그 수금하는 것보다 어, 그 외주업체한테 주는, 또는 그 자재 구매하는 업체한테 주는 속도가 매우 느리다. 이것은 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. 어, 물론 그 선급금으로 처리해 가지고 대체되는 재고자산도 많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것은 그 외주 공사비 성격과 어떤 수수료 등 미지급이나 미지급 비용 등의 그 대금 지급 속도로 봐도 되거든요. 이런 것들이 느려서는 좀 곤란하지 않느냐. 어, 같이 갑시다 하는 그 협력업체의 입장이라면은, 같이 가려고 그러면은 내가 수금하는 속도만큼 대금도 협력업체한테 그렇게 빨리 주는 것이 대우건설의 신뢰도를 더 높일 수 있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어, 현금 재무지표는 어, 오래간만에 제가 그 아트만 알고리즘, 알, 아트만이라는 에, 분한테, 이게 브랜드도 되겠는데요. 어, 그걸 통해서 사사를 받아가지고 어, 같이 활용하고 있는 것입니다. 어, 이자부채 레버리지율만 보면은 예, 현대건설이 가장 그 낮습니다. 그만큼 이제 그 재무 구조상 안정성은 어, 제일 높다고 보는데, 예, 삼십오 퍼센트, 삼십구 퍼센트 정도면은 예, 부채를 질, 부담 지을 수 있는 그런 수준 정도 되겠다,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.
어, 그리고 그 대우건설은 그 이익잉여금률이 이제 이십이 점 칠 퍼센트뿐이 되지 않습니다. 어, 왕년에 에, 전에 그 구제금융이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대우건설이 에, 부도 처리돼서 회사가 완전히 안 없어지고 그래도 어, 회생 처리 한 거를 보면은 어, 대우건설의 어떤 기술력이 아직도 남아있기 때문에 케이디비 인베스트먼트가 최대 주주로서 이끌어 왔다고 생각하는데, 어느 정도 이제 이 정상 궤도에 이제 들어설 위치에 됐다고 보고서 아, 중흥건설에 넘긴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. 어, 재무상태표를 재구성해서 어, 관심 있을 만한 항목들을 쭉 그 하, 아, 말하자면 나열해 봤습니다. 그리고 어, 사실상 이런 그 어, 현금 재무지표를 어, 작성하는 데 필요한 계정 항목들이 되겠습니다. 어, 이런 뭐 종속기업 비율 할 때도 그걸 쓰고 있고요. 유형자산, 뭐 투자 부동산 이런, 그리고 이제 장기 수취채권을 좀 더 보여드리고 싶었는데, 에, 매출 채권 규모 이상만큼 그 수준으로 어, 장기 수취 채권도 꽤 많이들 가지고 있다. 이것은 아무래도 그 제 생각에는 아파트 분양의 그 분할 할부로 받아서 들어오는 돈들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일단 해보거든요. 어, 구체적으로 장기 수취 채권이 무엇인지는 잘 어, 설명이 없습니다만은 제 생각에는 음, 아마 분할로 받는 장기 계약, 아, 뭐 이런 성격이 되니까 장기 수취채권으로 넣겠죠. 어, 단기 매출 채권 및 기타 채권은 일 년 내에 뭐 이루어질 수 있고 수금을 해야 되는 에, 그런 성격들이 될 것이고요. 어, 그 다음에 자본금을 비교하고 싶은데, 이 자본금은 대우건설이 이조 원으로서 가장 높습니다. 어, 영업 그 손실, 이, 이, 이익잉여금이 아닌 결손금을 보전하려니까, 아, 왕년에 뭐 완전히 그 부도 나가지고 망해 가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채권은행이 유상증자 등을 통해 가지고 어, 결손금을 없애면서 예, 이익잉여금이 현재로서는 가장 음, 낮은 것으로 어, 이렇게 그, 이, 나타납니다. 상징적으로. 그리고 또 자본잉여금이란 것은 이제 상장시 등에 에, 이 주식 발행 초과금 성격들이 좀 많거든요. 근데 그 건설업을 보면은 현대건설이 그 자본잉여금이 가장 그 높고, 어, 상장 시에는 그만큼 대우를 제일 에, 잘 받았다 이렇게 볼 수, 아니 지에스건설이네요.
어, 자본금이 사백이십, 아, 사천이백칠십구억 분이 안 되는데, 에, 그 자본잉여금은 어, 구천사백이십팔억 원으로 대우를 받았다는 거죠. 그만큼 이제 꽁돈이 난 들어왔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어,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현대건설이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그 대우는 상황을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어, 그렇게 돼 있는 상태고요. 어, 자본금을 늘려서 음, 결국 결손금을 보존한 것으로 어, 이렇게 그 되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그 이 돌아가는 그 종합 상황을 그 과거까지 유추해서 그렇게 이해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됐다고 생각합니다. 아, 이상 건설사 삼 사를 어, 비교해 봤고요. 필요하다면은 필요, 제가 필요에 흥미가 느낄 수 있는 그런 건설업은 하시래도 그 분석을 해 보고 싶습니다. 아, 하도 그, 어, 문정권 오 년 동안 아파트 가격이나 부동산 가격을 잡지 못하고 계속 상승을 했고 그러는데 우리나라만 그렇게 뭐 상승한 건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또 무마해서 넘어가곤 합니다만은, 예, 실질적으로 부동산 가격이 너무 뛰어서 개인적으로는 젊은 세대들이 아예 그 결혼을 포기하고, 어, 나홀로족도 많이 생기고 그 다음에 음, 오피스텔 같은데 조그맣게 얻어가지고 그 살고 있고 뭐 이런 그 세태의 그 변화들이 쭉 나타나고 있는 게 현실이기 때문에 제가 그 부동산 폭락을 원하는 거는 아니지만은 에, 어떤 그, 그 예를 들어서 그 이 소득과 어, 어느 정도 맞아 떨어져 가지고 어, 내가 그 이 집을 살 수 있겠다, 아, 부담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거가 돼야 되는데 우리나라도 이 정도면은 예, 만약에 자기가 집을 샀다 그러면 죽을 때나 돼서야 일본처럼 죽을 때나 아, 돼서야 다 자기 집이 되는 그런 정도 수준이 되면은 또 아파트 가격이 계속 어, 그, 어, 급등을 해가지고 그 팔구사구를 통해 가지고 차익을 얻어서 더 좀 더 비싼 집을 그 말하자면은 그 이 재산을 증식시키는 그런 시절은 좀 끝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. 어, 한창 경제 성장이 급성장할 때는 그것도 따라서 했는데 에, 지금 그 경제를 보면은 일반 경제는 이제 성숙 경제 수준이 돼서 어, 완만한 상승이나 돼도 그것도 성공이라고 하는데 거기에서 그 부동산만 급등하면은 그 괴리가 생기는 그 괴리 때문에 에, 사회 문제까지 야기되는 게 이런 그 부동산 문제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